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한화 이글스의 강속구 파이어볼러 문동주가 이번 한국 시리즈 오 차전에서 예상치 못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평소라면 백오십 킬로미터를 넘나드는 그의 패스트볼이 이날은 최저 백사십 킬로미터까지 떨어진 것이죠. 삼십일 일 대전 한화생명볼파크에서 열린 엘지 트윈스와의 경기, 문동주는 선발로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그러나 일 이닝 일 실점을 기록한 뒤 이 회 초 정우주와 교체되었습니다. 평소와 달리 속도가 떨어진 이유는 여러 가지로 추측됩니다. 선발 투수가 일 회부터 전력으로 던지지 않는 경우도 흔하고 완급 조절을 위해 일부러 구속을 낮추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포스트시즌 동안 강행군을 이어온 문동주, 이미 플레이오프에서 이 경기 구원 등판과 한국 시리즈 일 차전 선발 등판으로 체력 소모가 상당했을 수도 있습니다. 일 회 초 일 사 후 신민재에게 이 루타를 허용하고 김현수에게 적시타를 내주며 영에서 일로 끌려가는 상황. 이어 문보경에게 초구 패스트볼이 백사십 킬로미터로 기록되며 볼넷을 허용했습니다. 하지만 곧바로 오스틴을 유격수 땅볼로 처리하며 위기를 막아냈죠. 이 사 일, 삼 루에서는 다시 구속을 끌어올리며 긴장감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지환을 상대할 때는 투볼 투 스트라이크 상황에서 던진 육 구째 패스트볼이 백오십 킬로미터를 찍으며 평균 구속 백사십육 킬로미터로 마운드를 지켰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보여준 문동주의 변화무쌍한 투구, 포스트 시즌의 압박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의 집중력은 분명 팬들에게 잊지 못할 장면으로 남을 것입니다.